인제군의 대표 관광지인 곰배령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저렇게 막혀서.
돌무더기가 가로막습니다. 사유지에 대한 소유권 행사 중이라는 팻말도 서 있습니다. 승용차가 후진으로 되돌아 나옵니다. 관광객들은 도보 산행에 나섭니다.
세상에 이렇게 해놓고 못 가게 하는구나.
섭씨 30도를 오르내리는 폭염 속에서 그늘도 없는 시멘트길을 왕복 6km나 걸으려니 짜증이 절로 납니다.
또 숲속 그늘이라고 알고 왔는데 이렇게 땡볕에 시멘트 바닥을 오래 걷게 해서 좀 황당하기도 하고요. 좀 이거 막고 있는 사람이 너무 원망스럽기도 하고.
이 길은 원래 관광버스가 다닐 정도로 통행이 자유로웠습니다. 산 정상에는 버스 30여 대를 세울 수 있는 대형 주차장도 마련돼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5월 중순쯤 땅 주인이 길에 돌무더기를 쌓아놨습니다. 정식 포장도로가 날 예정이었는데 인근 주민들의 반대로 공사가 무산되자 불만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우리가 20년간 내려서 이 집이 다 무너지고 지금 다 내려앉았어. 이 길을 밑으로 내서 빨리 해주든지.
춘천의 등산로 입구도 양철판으로 막혀 있습니다. 땅 주인이 이곳에 집을 지으려다 시청의 허가를 받지 못하자 1년쯤 전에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막힌 땅 너머에 농경지가 있는 주민들은 이만저만 불편한 게 아닙니다. 경운기가 못 지나가니 비료는 등짐으로 전환을 해야 했습니다. 농사가 끝나도 걱정입니다. 수확물을 어떻게 가져나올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생산물이 생산됐을 때 그거를 반출을 해야 되는데 반출을 여기까지 등짐으로 지고 나와야 되는 이런.
관광객들은 등산로 대신 숲속으로 내몰립니다.
불편하고 들어오는 길을 모르니까 항상 그냥 버스를 일단 대놓고서는 소수 손님들이 등산객들이 많았는데 없어요 이제.
관광객이나 농민들의 입장에선 답답하고 화가 나는 일일 텐데요. 아무리 내 땅이라지만 많은 사람들이 쓰던 길을 이렇게 맘대로 막아도 되는 걸까요? 해법은 정말로 없는 걸까요? 관할 행정기관에 물어봤습니다.
개인 사유권에 대해서 강제 집행하거나 지금 어떻게 보면은 협조를 구하는 부분들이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행정적으로는 저희들이 처리를 할 수는 없고 그게 뭐 한 얘기지만 좀 그 과선 주인들하고 산주들하고 뭐 민사로다가 할 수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민원인이 알아서 해결하거나 민사소송을 하라는 겁니다. 당장 갈 길을 못 가고 있는 사람들에겐 별 도움이 안 되는 얘기들입니다. 하지만 행정기관이 알려주지 않은 또 다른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법 집행입니다.
형법을 보면 185조에 교통방해죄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도로의 통행을 방해한 사람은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유지라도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길이면 함부로 막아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경찰의 대응은 고발이 들어와야 마지못해 살펴보는 수준에 그칩니다.
사실 그런 거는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저희도 수사하면서 내 땅이라고 해서 막았다. 이런 경우에 사실 처벌하기는 그리 쉽지는 않거든요.
골치만 아프고 민원 해결의 실익은 크지 않다 보니 행정기관도 경찰도 뒷짐만 지고 있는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지자체와 수사기관이 서로 이 사안에 대해서 좀 이 사안을 미루다 보니까 좀 지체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행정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일반 교통방해로 경찰에 신고된 사건은 강원도에서만 매년 80건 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취재진이 만난 두 개 시군의 행정과 경찰 공무원 6명 가운데 형사고발을 하겠다거나 해결을 위해 발벗고 나서겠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KBS 뉴스 하초입니다.